거짓에 이끌리는 건 당연한 일이야. 어서 와. 아주 작은 실마리가 논제를 증명하는 법. 머리를 맞대고 승리를 증명해보자고. 수준 낮고 재미없는 학자들과 나를 비교하지 말아줘. 힘들 땐 예술로 마음을 치유해보라고. 수준 낮고 재미없는 학자들과 나를 비교하지 말아줘. 언제쯤 나와 같은 경지에 올라올 거야. 기다리다 지치겠네. 머리를 맞대고 승리를 증명해보자고. 존재한다면 진리를 갈구할 수밖에 없지. 언제쯤 나와 같은 경지에 올라올 거야. 기다리다 지치겠네. 이해 못하겠다고? 이런 멋진 설명을 듣고서도 언제쯤 나와 같은 경지에 올라올 거야. 기다리다 지치겠네. 존재한다면 진리를 갈구할 수밖에 없지.